한 남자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겠어요? 신태규 씨는 다음 달이면 꼭 환갑을 맞게 됩니다. 평생을 가족과 사회를 위해 애쓰며 보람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왔다고 그는 자부했습니다. 살림을 왜 이리 하노? 어느새 다가온 진경 씨는 태규 씨의 손에 들려있던 우유병을 그대로 싱크대에 쏟아부었죠. 아들에게 지지 않으려 눈을 부릅뜨고 잡힌 손목을 빼내려 안간힘을 썼지만 꿈쩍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사납게 머리를 흔들기 시작했죠. 이 자식들이 미친다! 놔라! 어디로, 어디로, 난 어디로 가야 하나? 이제 어디로 가노? 내는 어디로?